언제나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을 아낌없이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일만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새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아침 해가 돋는 것처럼 변함없이 우리 곁에 계시는데 우리는 주님을 배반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보고 듣는 것을 따라가느라 많은 세월을 허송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을 아름답고 견실하게 지켜내게 하옵소서. 부질없이 사라져버릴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영원하고 온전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에 마음을 세우게 하옵소서. 인생의 종착역에 이르기 전에 날마다 말씀에 따라 겸비하며 하루하루를 알차게 채워가게 하옵소서. 인생의 위기가 올 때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혀 불신앙의 길로 나가지 않게 하옵소서. 거친 세상에서 실패할 때에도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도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죄악의 짐이 무거울 때도 주님을 붙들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마다 처음이 되시고 나중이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의 매듭은 하늘에서 풀려야 땅에서도 풀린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 의지하는 신앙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월요일부터 본당 강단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배를 인도하는 장소로 사용되는 곳이오니 마음과 정성을 기울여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책임 맡은 분들에게 성막을 만들 때에 공사 책임자로 세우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주셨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술적인 정교함도 주시고 조금의 안전사고도 없게 하옵소서. 공사를 진행하면서 서로 다른 의견을 하나로 모아가는 과정에도 개입하여 주셔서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마음 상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 뵙는 기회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슬픔을 당하여 장례를 감당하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서 위로하는 장례도 있지만 찾아오는 이가 없는 쓸쓸하고 외로운 장례도 있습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너희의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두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장례를 당한 가정을 찾아가서 예배드리고 위로하는 모든 발걸음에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셔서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하게 하옵소서. 장례를 진행하는 동안에 유족들의 마음과 생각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슬픔 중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병원에 입원하여 수술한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장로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주님께 부르짖는 간구를 응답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을 되찾아 일상으로 교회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대학 입학을 위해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스물네 명의 우리 교회 자녀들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건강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집중력도 주옵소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경주하게 하옵소서. 결과가 어떻게 될까 성급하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시험을 준비하고 치르는 모든 과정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의 참상을 듣습니다. 피의 보복으로 많은 희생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주님, 전쟁의 총성이 멈추게 하시고 평화를 주옵소서. 더 큰 전쟁으로 확전되지 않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서 살인과 폭력과 분노의 마음이 가라앉게 하시고 주님의 다스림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기억하여 주시고 예물에 담아서 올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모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는 아사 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이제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을 의지한 아사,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아람 왕 벤하닷을 의지한 아사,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이제 아사 왕의 최후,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남유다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통치한 왕들이 있습니다. 다윗도 솔로몬도 또 그 위에 사울도 각각 사십 년씩 통치를 했죠. 길죠. 사십 년씩 통치를 했는데 남유다에서 제일 오랫동안 통치한 왕은 므낫세라는 왕이에요. 오십오 년을 통치했죠. 이 사람은 어, 히스기야의 이제 아들인데 아버지를 닮지 아니하고 가장 악한 왕으로, 가장 악한 사람이 가장 오래 살면서 가장 오랫동안 권세를 행사하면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예, 므낫세는 오십오 년, 웃시야라는 사람은 이제 오십이 년. 웃시야 왕은 앞에는 좀 정치를 잘 했지요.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는데 뒤에 가서 제사장 노릇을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병이 들고 결국은 아들에게 이제 섭정을 맡겨야 되는 그런 형편에 처하고 나중에는 별궁에 나병이 들었기 때문에 별궁에 처하다가 죽게 되는 그런 웃시야 왕이 있죠. 그 세 번째로 이제 오늘 아사 왕은 사십일 년간 통치를 하게 되는데, 우리 성경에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순종한 왕이 다윗의 길로 행했다. 이것이 가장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훌륭한 평가예요. 다윗 언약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길로 가는 것을 인정하신다. 그런데 여덟 명이 유다의 왕 중에서 여덟 명만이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아사가 되겠습니다. 이 아사 왕은 성경이 주목하는 것은 많은 업적이 있지만은 우상 숭배를 얼마나 척결했느냐, 신앙의 중심을 얼마나 바로 세웠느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느냐 하는 것이 첫 번째 평가예요.
예, 우리도 살아가면서 한 인간으로서 또 어떤 공동체 속에서 맡은 역할, 또 직업, 교회 직분 뭐 많이 있잖아요. 한 인간 평생 살면서 해야만 하고 또 감당해야 될 몫이 많이 있어요. 이것을 외면해서는 안 되지요. 충실하게 감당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기본 줄기의 그 평가는 뭐냐? 예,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겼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척결하고 오늘 아사는 첫째로 남색하는 자를 유다 땅에서 다 쫓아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계속 설교에서 나오지만은 이 남색하는 자는 가나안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수적으로 따라다니는 그런 어떤 종교 행위였는데 결코 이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유대 역사에서 이것이 없는 적이 없는 거예요. 더 창궐 하냐 그렇지 않느냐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계속 이런 일이 있어 왔어요. 이 구약의 특별히 열왕기의 역대기를 볼 때에 이들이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있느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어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심판을 하시느냐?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있는 게 아니라 종교 혼합주의가 항상 문제였어요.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서는 이제 아합이라는 왕이 가장, 너는 남유대에서 신앙생활 잘했다 하면 너는 솔로몬의 길로 갔냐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다윗의 길로 너는 걸어갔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에서는 너는 참 하나님 보시기에 어긋난 길로 갔다 이렇게 말할 때 초창기에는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분열왕국의 첫 번째 왕이지요. 너는 여로보암의 길로 걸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좀 더 후대에 내려가면은 너는 아합의 길로 걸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로보암이나 아합이나 이 불명예의 대표 명사가 되는 이 사람들도 하나님을 다 떠나갔느냐? 아니에요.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고 이렇게 늘 같이 한 것이 문제예요. 하나님은 너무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을 허락지 않아요.
정말 배타적인 사랑인 것이죠. 여기도 조금 저기도 조금 보험 들듯이 하는 것을 하나님은 견디지를 못해요. 보험 들듯이, 들듯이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안 믿는 거 아예 불신자하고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혼합주의를 어, 철폐하고 오직 신명기의 말씀을 따라서 쉐마의 말씀, 들으라 이스라엘아, 오직 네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중심으로 돌아갔느냐 하는 것이 열 왕들의 칭찬을 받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좌우되는 것이었지요. 그래 아사는 오늘 첫 번째는 칭찬을 하고 있는데 남색하는 자를 유다 땅에서 다 쫓아냈다라는 것이요. 두 번째는 그의 선조들이 만든 우상들을, 산당들을 이제 철폐했다. 산당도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산당을 뭐라고 비길 수가 있을까요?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어요. 솔로몬도 기브온 산당에 가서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런데 성전이 짓고 나서는, 성전을 짓고 나서는 성전에 와서 신명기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정하신 곳이 아니라 내가 편리한 곳에 가서 내 마음대로, 흔히 말하기를 내 자의, 자의적인 방식으로, 자의적인 뜻, 스스로 자자, 이게 아니야, 방자할 자자죠. 자자가, 예. 자의적으로 내 마음대로 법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이게 자의적인 거잖아요. 자의적인 방식으로, 편의적인 방식으로, 옳고 그름의 문제를 떠나가지고 편한 대로 가는 것, 이것이 산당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 기준이 없고 법이 없다면은 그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산당에서 뭐 하느냐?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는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우상숭배와 같이 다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왕들마다 산당을 철폐하려고 애를 썼는데 산당은 결코 없어지지 않았어요. 네, 없어지지 않았어요. 이 열왕기를 쭉 보시면은 야, 결국은 신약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법으로 제도적인 개혁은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요시야 왕과 같은, 아사 왕과 같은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여러분 오늘부터 주일 안 지키면은 다 벌금 내릴 줄 알아요? 오늘부터 주일 안 지키면은 여러분 직장에 세무조사 들어갈 줄 알아요? 아, 왕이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은 법적으로 다 징계하는 수가 있어요? 왕이 제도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일주일에 한 번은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일주일에 삼 일, 수요일, 금요일 세 번은 다 교회 와서 도장 찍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신앙개혁이 될 것 같죠? 왕 입장에서는 그것이 열심입니다. 하나님 나를 이 자리에 세워주셨으니, 이 나라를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세우라고 나를 세우셨으니 할 수 있는 대로 우상을 철폐하고 산당을 철폐하고 이 나라를 다윗의 나라처럼 세우고자 애를 쓰지만, 성경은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게 위로부터 외부로부터 사람을 때려잡아가지고 신앙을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잠시 움츠러들 뿐인 거예요. 우리 부모 세대들이 자녀들 신앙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격다짐으로는 신앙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더 크게 반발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애들이 어릴 때는 너 교회 안 가면 용돈 안 주는 수가 있어. 너 옷 안 사줘. 뭐 이번에 예배 갈 뭐 어떤 집은 보니까 이제 애들이 대학생 돼서 이제는 교회 안 간다 이러니까 성경 한 번 읽어주면 오십만 원 줄게. 뭐 그래도 감사해요. 오십만 원 줘가지고 애가 재직되면서도 성경 통독 한 번도 안 한 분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오십만 원 누구한테, 자기 자식한테 오십만 원 주고 자식이 성경 통독 한 번 한다고 그러면 그거 괜찮은 일이죠. 백만 원 줘도 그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걸요. 그렇지만은 그것이 좋은 방법은 아닌 거예요. 신앙은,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로 속으로부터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위로부터 임해서 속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진짜 개혁이 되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부흥, 하나님의 개혁은 정말 우리는 그날을 달라고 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멘.
우리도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을 시작으로 전국이 부흥의 물결이 휩쓸었잖아요. 진짜 뭐 집에 있는 강아지까지 회개할 정도로, 예컨대 뭐 살아있는 것은 다 회개를 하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지금 백 년이 지났는데 어찌 됐습니까? 그때 부흥에서 그 시기에 쓰임받은 사람, 그 시기에 회개하고 새 사람 된 사람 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죠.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면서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그래서 백 주년이 될 때에, 백 주년이 될 때에 다시 한번 그런 은혜를 달라고 구했지만은 별반 우리가 더 나아지지 않은 것이죠. 제도적으로 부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제도적으로 많이 준비해도 하나님의 부으시는 은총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열왕기들을 볼 때에 훌륭한 왕들이 열심을 다해서 산당도 철폐하고 심지어 뭐까지 여기 오늘 나오죠. 어머니라고 돼 있지만 어머니 마가라고 돼 있지만 어머니가 사실 할머니거든요. 할머니. 할머니가 우상을 숭배하니까 내가 어려가지고 할머니가 뒤에서 섭정을 하면서 어, 손자야 내 말 들어야 된다. 내가 가르쳐줄게. 이래 하던 고마운 할머니죠. 그런데 이 이제 아사가 나이가 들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하나님, 이게 할머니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태후의 위를 철폐를 하는 거예요. 할머니 내려오세요. 그 자리에서. 형제간이라 할지라도 나를 잘못된 신앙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은 나 따라갈 수 없어요. 더 이상. 네. 잘못된 신앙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은 부모 형제라도 내가 그 가르침에 따라갈 수 없어요. 예. 예. 변화시키지 못한다면은 나는 따라가진 않겠어요. 예. 지금 장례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장례를 하다 보면은 장례 현장에서 형제들 간의 의견들이 다 달라요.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진짜 다 드러나게 되는데 그래요. 우애 있게 살고자 뭐 인간적인 어떤 정을 그래 유지하고자 신앙까지 팔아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아사는 할머니가 은인이지만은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나를 우상의 길로 인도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미끄러지게 나를 데려가는 할머니인 줄을 알게 되고 나서는 할머니 그 권세에서 내려오세요. 인정하지 않겠어요. 인간적인 육신의 내 할머니로는 인정해 드리지만은 나의 스승과 지도자나 나의 영혼을 인도하는 할머니로 나 인정하지 않겠어요.
나는 내 자리를 찾겠어요. 나는 다윗의 길로 가겠어요. 할머니께서 가르쳐주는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다윗의 길로 가겠어요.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길로 가겠어요. 이런 결단을 하는 아사잖아요. 오늘 하루 사시면서 우리도 여러 가지 도전들이 있겠지만은 꼭 신앙과 믿음의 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